자, 뇌를 훈련해 봅시다. 무조건 글로 써본다 생각하는 거는 뭐든지 무엇이 됐든 상관없습니다. 긍정, 부정, 두려움, 화남, 기쁨 세밀하게 글로 쓰세요. 그리고 긍정문과 부정문을 반드시 구분하세요. 쓰기만 해놓고 사용하지 않으면 쓸 필요 없어요. 괜히 힘들게. 써서 긍정문은 긍정문대로 그대로 가지고 가고 부정문은 살짝살짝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나한테 넣어주셔야 돼요. 어떻게? 읽으면서 일령아, 너는 이거를 좀 안 좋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좀 바꾸면은 이렇대. 그러니 앞으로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좀 유치하고 좀 제일 처음에 하려면 좀 내가 상황이 이러다가 혹시 정신병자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찾아와요. 근데 아닙니다. 절대로. 오히려 그게 자기를 건강한 사람으로 만드는 방법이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뭐 세상에 있지도 않은 거 막 상상하면서 이상한 쪽으로 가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분석한 내용을 반드시 보완해 주세요. 그리고 반드시 이성적이고 사실에 근거해야 돼요. 내 생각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과 데이터와 비교해 보시고 미래의 나와 지금의 나도 비교해 보시고 지금 현재 내 생각으로 이거를 보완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되면 이렇게 아, 지금 내 상황에서는 이거를 요 정도밖에 못해. 근데 미래의 나는 아니면 이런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한다면 여기까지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래서 최고 좋은 거를 갖다가 입력을 시키세요. 그러면은 지금은 불가능해 보이지만 나중에는 내가 그 길을 계속 찾아서 가거든요. 뇌는 우리의 내비니까. 네. 우리 인생의 내비는 뇌입니다. 언어입니다. 뇌 속의 언어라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언어지만 사람이 산다. 뇌가 살아있으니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세밀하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보세요. 이렇게 됐을 때 나는 이런 모습일 거야. 지금은 이렇지만 나중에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다 보면은 이렇게 될 거야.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끝이에요. 그걸 디테일하게 하세요. 디테일하게. 언어의 지도를 만들려고 그랬죠. 지금에서는 이만큼 반 걸음만 더 나갈 수 있는 방법들부터 해갖고 한 걸음 두 걸음을 계속 채워가는 겁니다. 제일 처음부터 막 이런 사람 될 거야 막 이렇게 막연하게 크게 해갖고 계속 막 입력시키죠. 그럼 나중에는 세상에서 4차원이라고 똘소리 들어요. 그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 세밀하게 지금 가능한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작은 거 하나하나. 밥을 잘 먹는 나는 훌륭한 사람.
어떤 반찬을 좋아하는 나는 훌륭한 사람. 어떤 반찬을 싫어하는 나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훌륭한 사람. 왜? 내 입맛이 고급이잖아. 내가 가려서 먹을 수 있는 능력이 나한테 있잖아요. 네. 이거요? 굉장히 사소하고 유치해 보이죠? 아니요. 이거는 놀라운 나만의 능력이에요. 비언어를 잘 활용하시고요. 비언어는 그런 거라고 그랬죠? 말이 아닌 행동, 보여지는 것들, 느끼는 것들, 감각들, 그리고 내 감정까지도 비언어입니다. 이거를 잘 활용해서 분석해 보세요. 이 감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해 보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남한테 휘둘리지 않고 남이 자극을 줌으로 인해서 내 감정이 막 폭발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성을 막 잃어버리거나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맨날 며칠 끙끙거리고 복수하고 싶고 막 이런 것들을 안 느낄 수 있어요. 왜? 감정까지도 우리는 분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어떨 때 화를 내는지, 내가 어떨 때 기쁨으로 생각하고 내가 어떨 때 편안한지를 다 글로 써보셔야 돼요. 그래갖고 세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나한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런 자극이 딱 왔을 때 나는 그거를 신경 안 쓰고 살 수 있어요. 근데 이 훈련이 안 된다? 그러면 사람은 계속 감정 상하면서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기관리의 철칙입니다. 이거. 내 자신을 분석해서 긍정은 살리고 부정은 보완한다. 스스로에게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이 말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거울 훈련입니다. 우리 거울 매일 보잖아요. 거울 보면서 화장실 가서 손 씻고 쓱 이렇게 보고 뭐 머리 흐트러진 거 없나? 뭐 이런 거 확인하고 나오죠. 그럴 시간에 확인하면서 머릿속으로는 아, 자식 멋있어. 오늘도 열심히 살고 있네. 일령아 화이팅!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면 돼요. 한마디. 한마디. 그럼 몇 초 걸릴까요? 몇 초 안 걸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글과 언어로 자신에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이걸 많이 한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인간의 모든 것은 언어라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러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를 합니다. 제일 먼저. 그 이유가 뭐냐면 나의 행복의 모든 초점, 내가 가장 이상적으로 바라는 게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초점대로 저는 프로그램을 해놨어요. 그렇게 쭉 몇 달, 1년, 2년 지나다 보면 요즘에는 이제 눈을 뜨면 하나님 오늘도 살아고요. 그리고 대화를 해요. 응, 오늘도 살아야지. 아, 오늘은 피곤한데 그냥 죽은 듯이 그냥 누워있으면 안 돼요. 이놈의 자식이 일어나 그러고 하나님이 저를 깨워요.
네, 뭐 하나님을 갖다가 너무 인간화 시켜가지고 너무 이렇게 한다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저의 아버지니까. 그래서 저는 그분과 함께 대화하면서 사는 하루하루가 정말 제일 소중해요. 세상에서 누가 대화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저는 하나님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의 지도는 그렇게 만들어가는 중이에요. 여러분도 언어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왜? 인간은 모든 것이 언어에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언어들 많이 개발을 하시고 입력을 시켜가지고 거울 보고 나한테 들려주시면서 좋은 표정도 지어보고 머리도 한번 쓰다듬어 보고 V자도 한번 나를 향해서 그려보고 스타를 향해서 와 하고 막 이렇게 박수치고 하면서 TV 보면서 누구 와 저 사람 멋있다 이러면서 왜 나한테 못 해주냐는 거예요. 나한테 해주세요. 나한테. 남한테 하는 거는 내 게 아니에요. 나한테 해주셔야 내가 그거를 입력을 하고 받아들여갖고 내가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건 언어에 있기 때문에 좋은 언어 많이 쓰셔가지고 부정은 긍정으로 바꾸셔가지고 거울 보면서 그 앞에서 표정도 지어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나를 훈련을 시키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여러분은 정말 뜻하지 않게 여러분이 이상적으로 막연히 추구했던 나의 모습을 현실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2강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